저는 삼 개월 동안 칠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바디 프로필에 도전했습니다. 사실 저는 하체 비만 콤플렉스가 있었어요. 바지는 입지 못하고 치마로 몸을 가렸고 늦은 밤마다 달콤한 디저트로 위로하며 제 몸을 소홀히 했죠. 그러다 당뇨 전 단계라는 경고를 받았을 때 깨달았죠. 이제는 내 몸을 챙겨야겠다. 그래서 오십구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을 목표로 도전을 시작했어요. 피티와 줌바 댄스, 그리고 매일 바디 프로필 속 제 모습을 떠올렸죠. 찢어질 듯한 운동의 고통 앞에서도 스스로에게 말했죠. 괜찮아, 지금 단단해지고 있어. 그리고 제게 사과했습니다. 그동안 미안했어. 이제는 건강한 음식으로 너를 챙길게. 그 순간 몸과 마음이 함께 바뀌기 시작했어요. 혼자였으면 불가능했을 거예요. 가족과 선생님의 응원, 곁에서 힘이 돼준 조력자들이 있었기에 끝까지 해낼 수 있었습니다. 저는 깨달았어요. 여러분, 나이를 넘어서도 우리는 언제든 다시 피어날 수 있는 존재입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아름다움도 시작될 수 있다는 걸 꼭 전하고 싶어요.